애니메이션 정말 잘 만들었네. 해보도록 하죠. 소닉 매니아. 아무 버튼 눌러. 이게 소닉 삼십 주년, 아닌데 이십오 주년이구나. 올해가 삼십 주년이고 이십오 주년 때 나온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어, 소닉 자체는 아주 옛날에 어릴 적에 하다가 어디였냐, 그 원통에서 위아래로 해야 되는데 거기서 할 줄 몰라가지고 막혀가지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손을 안 대보다가 올해 들어서 이제 삼십 주년이기도 하고 했어. 평가도 괜찮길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매니아 모드로 하면 되겠지? 아하하하. 어, 아까 잠깐 확인차 해봤던 거는 이건데 뭐 삭제하고 다시 하지 뭐. 아니, 뭐, 뭐 누른 거야 나. 아무데나 아무데나. 요거 맞아. 쓰리였나? 어, 너클즈 나오는 거기서 시작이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지. 하다가 여기서 한번 빠당 부딪히진 않네. 이게 뭐야? 에그맨이었나? 빌런 이름이? 그래서 뭐였지? 무슨 에메랄드였냐? 카오스 에메랄드였냐? 뭐였냐? 그 보석 쪼가리. 맞는 것 같은데 저 반짝한. 예? 아, 뭔지 몰라도 뭐가 일어나는 것 같네. 저 친구는 뭐야 그래서? 난 에그맨밖에 모르는데 에그맨이 저런 식으로 생겼었나? 아무튼 해보도록 하죠. 이게 따로 딴 거 필요 없고 그냥 오직 점프만 하면 됐었나? 그리고 방향키가 안 나와서 십자키가 났나 방향키가 났나 뭐가 나은지를 모르겠네. 딴 거 키도 뭐가 키가 했었나? 이거 왜 안, 왜 안 깨져? 내가 위에서만 깨지는 건가 이거? 떼떼떼떼떼떼떼. 이게 마리오 시리즈랑은 다르게 굉장히 스피드하게 진행을 하는 게임이어가지고 중간에 막히면은 세상 그렇게 답답할 수가 없는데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저게 세이브였나? 그렇지. 요 소닉 특유의 액션 한 바퀴 돌기, 벽 타고 돌기 하고, 아 벌써 눈이 아프네. 여기가 어디야 세상에. 어, 맵 중간중간에 뭐 숨겨져 있고 이런 길 같은 것도 있고 다 찾아보고 해야 될 텐데 내가 이걸 다 찾을 자신이 전혀 없네. 그리고 요거 방금 나선형 모양 있던 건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얼추 기억이 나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더라? 그리고 여기 테일즈 전마가 잡아줘가지고 날 수도 있었지 않나? 아, 모르겠다. 얘가 올 생각을 안 하네. 기다리고 있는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또. 아, 나 어디로 가? 오른쪽으로 가자. 야. 어디 뭐 숨겨져 있고 그런 요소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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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일단 뛰어. 저 뭐 위에 막 있어 뭐가. 테일즈 잡아줘. 못 잡냐? 잡아줘. 안 잡아주나 여기선? 모르겠네. 가자. 시간이 점점 많이 지나가는 거야. 내가 시간 제한이 있지 않았나? 없었나? 오, 매, 매, 매. 여기 점프가 미끄러지는 느낌이냐? 어, 매, 매. 아, 안 되리! 어허허. 양파링 잘못 뜯었을 때 마냥 펑 하고 다 터져나가네. 아유, 아쉬워라. 이건 뭐야? 미니게임이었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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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atch the 유에프오? 예? 뭐, 뭐, 뭔 유에프오야, 유에프오는. 여기가 어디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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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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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런 거 난 듣도 보도 못했는데 내가 아는 거는 저기 빨간, 파란 발판을 밟아가지고 빨간 발판으로 말고고 그 뭐, 뭐, 거시기, 저시기, 거시기, 저시기 해가지고 바꿔먹는 그런 건데. 이, 야, 뭐야. 저 앞에 있는 게 유에프오인가? 어떻게 잡아 저걸? 에. 최대한 빨리 쇼컷 같은 걸 뚫고 가야 되는 건가? 근데 길 직진 코스인데. 응? 인아웃도 아니고 그냥 인아웃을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맞는 것 같은데. 인앤아웃, 인앤아웃. 저쪽 오른쪽으로는 쇼컷이 됐을 것 같은데! 오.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조금 따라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잘못 뛰었다. 아, 아, 속, 속도 이걸 구슬 먹으면 빨라지는구나. 야! 야, 그거 다 주라. 탐나는데, 어, 여기가 어디야? 어, 저게 속도기, 아, 이, 아, 이게 막히는구나. 아, 적응 안 돼. 아, 놓쳤어. 일단 냅다 뛰어봐. 시간 제한이 없는 것 같은데, 저 게이지만 안 떨어지면은, 음, 괜찮아 보이지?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세요? 여기가 어디야? 우와, 야야야야. 이래가지고 속도감 있는 게임이 힘들단 말이야. 멀미나기도 쉽고. 훅. 직진, 직진. 아, 시간이 있었구나. 오, 사, 삼, 이, 일. 망했네, 나는. 아, 아, 세상에. 아, 링을 먹어야지 시간이 추가되는 건가? 에메랄드 있는데? 몰라? 난 이거 옛날에 할 때도 저기 하이퍼소닉이었나? 누른색으로 황달 낀 것 마냥 그렇게 변하는 거 한 번도 못 해봤어. 그러니까 그냥 이번에도 냅다! 뛰어가면서 해야지. 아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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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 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뭐 잘못한 거 없는 거 같긴 한데 아니야. 그냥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살려주세요. 보스인가? 보스네. 이걸 아래서는 상? 몰라? 지금 버프 받은 상태니까 들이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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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박아. 됐다. 고수들하는 거 보면 위에서 타가지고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들이박더만. 뭐 내가 그걸 할 수 있을 리가 있나. 아무튼 골. 첫 스테이지가 팔 분이 넘게 걸렸어. 이 많이 느린 거 아닌가? 아유, 답답하게 또 이걸 또 바위에 막히고 있네. 테일 저건 뭐 하는 거야 지금? 가자. 아, 아이, 좀 바닥에서 좀 끌고면서 좀 뛰고 싶은데. 여기가 어디야? 후진, 후진 말고, 후진 말고. 예? 숨, 숨겨진 그런 건가? 목숨인가? 몰라, 막 땡땡땡 하니까 뭐 좋은 거겠지 뭐. 아, 못 올라가. 후. 되도록이면 점프 상태, 땡글땡글해지는 상태 유지하도록 하는 게 안전하겠지? 뭐 재수없게 가시에 박아가지고 죽는 건 이상은. 근데 왜 후진을 하냐 또? 여기가 어디요? 내가 원참. 아, 다시 가, 다시 가. 아, 저쪽 끝에 가서 스프링이 안 튕기게 조심해서 요렇게. 우, 저 바위는 보호색이야. 뭐 잘 보이지가 않아. 어, 정신없어. 에, 어.
저길 쏙 빠진다고. 아, 운도 지질이 없이. 가자. 자, 다시 링 채우고. 위로, 위로, 위로. 이게 가는 길이 여러 군데로 나뉘다가 중간에 분기점 같은 게 있었나? 그런 것만 잘 캐치해서 넘어가면 됐었나? 뭐 법칙이 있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되게 오래돼가지고. 어! 이건 가시잖아. <laughs> 너무 안 보여. 너무 안 보여. 여기가 어디야? 아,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달리다 보면 되겠지 뭐. 아, 몰라. 달려 달려 말라. 때랭 때랭 하네 막. 아, 아, 후진은 안 된다. 후진은 안 된다. 띠띠띠띠. 아, 그새 풀렸어 이게. 다시 띠띠띠띠띠. 그리고 얘도 고슴도치답게 수영은 뭐라 해야 돼? 숨을 못 쉬었나? 물속에서? 아! 저기 들어가고 싶었는데 이게 맞네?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 여기야? 아, 미니게임이 또 있네? 해봐 해봐. 있으면 해야지. 하면서 익숙해져야지. Catch the 유에프오 똑같네. 최대한 공 먹으면은 이게 아마 가속도 같은 거 같고, 링은 추가 시간인 것 같고, 링은 어지간하면 먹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건 싸그리 싹 다 먹으면서 하면 되겠다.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코스가 달라지거나 하는 건 없는 것 같고, 음. 저 땡글땡글하게 공중에 떠있는 것들은 뭔지 모르겠네. 아, 야, 왜 이렇게 애껴 먹냐. 좀 과감하게 좀 먹지. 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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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엉뚱한 데로 뛴다. 아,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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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거 좀 먹고, 어, 시간은 넉넉하게 추가하면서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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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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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잘하면은 잡겠는데, 어, 잡았네. 아까는 왜 못 잡은 거야? 카오스 에메랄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남았네. 미니게임이 스테이지별로 있었나. 제법 있을 테니까. 잘하면은 다 먹기야 먹을 수도 있겠다마는 모르겠다. 코스가 또 바뀔 테니까 그건 또 비틀고, 음, 못 먹을 확률이 더 높겠다. 아, 저걸 밑에서 못 친다고? 아이, 불편해. 따랭. 이게 특수효과라고 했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점프 상태에서 한 번 더 점프 누르면은 떼랭 떼랭 하면서 그런 게 있었을 텐데. 아, 불편해라. 이쪽. 오. 히히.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맞아, 전기가 이렇게 링을 땡겼었나? 이게 뭐야? 에그맨 오랜만이다.
잠깐, 이 따위에 어딜 쳐야 되는 거야? 위 좀 올라가고 싶은데. 아, 오, 아프다잉. 여기서 잘하면 위에 탈 수 있지 않을까? 흡. 아! 아, 팔에도 탈 수 있구나. 근데 오래 떠있지는 못하네. 아, 그리고 여기 동물과 채여있는 우리였나? 그랬을 텐데 옛날에는 그런 느낌. 맞네. 지금도 똑같네. 빰빰빰. 액트 투도 클리어. 그래도 아까보다는 빠릿하게 온 것 같다? 아르로가? 이번엔 또 뭐야? 어, 뭔지 몰라도 전기 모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내 거, 음, 음. 뭔데 저게. 그래서 여긴 또 어디고? 아, 뭐야? 새똥? 아, 재수없어. 케미컬 플래닛? 뭐, 뭐라 써있었냐? 나 제대로 못 봤는데. 아무튼 또 달려. 달리면 되는 게임이니까 달려 달려 달려. 모르겠으면 달려. 모르겠으면 달려. 냅다 달려. 아, 어지럽다. 눈 아프다. 여기가 어디래? 세상에 또 튕겨나가네. 아, 점프 뛰고. 다시 또 어디서 뭐 뻑뻑뻑뻑 소리 나는데 뭐야 대체가? 여기가 어디야? 이런 거 깔리면 나 죽는 거 아닌가? 안 깔리게. 착착착착착. 저 뭐 있었는데 몰라. 아, 이거 그거지. 가속, 가속시켜주는 거. 이, 이, 눈 아파. 여기가 어디야? 내려갑시다. 아, 뭐야? 이런. 이거 뭐 포도주스? 그렇죠? 여기서 안 맞게 조심하고 뽀로록 뽀로록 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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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길이 만들어지는 거지. 뭔지 모를 물감에 맞아가지고 고슴도치가 죽어가는 게 말이 되나? 아, 내 건 없다마는. 이번엔 간다. 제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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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후. 이거를 지금, 어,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또 빠져 죽기 싫어. 몇 번째야, 이게 지금 이게. 가자, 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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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해줘, 가게 해줘, 제발. 제발 가게 해줘. 근데 길이 어디야, 이거? 요, 요, 여기 아닌가? 쏙? 배수구인지 뭔지 또 타고 나와서 냅다 또 달리는 구간인가. 미끄럼틀 한번 시원하게 또 타주고, 스프링에 튕겨서 또 어디 모를 곳에 또 잠깐 멈추고. 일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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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뭔지 모를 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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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발판인가? 올라옵시다. 나 오징어 포되는 거 아니지? 왼쪽은 막힌 길이고 저쪽에서 오는 길이었던 것 같고.
아무튼 길이야. 가자. 쭉 가, 쭉 가. 가다 보면은 한 군데로 이어져 있어. 냅다 가 그냥. 길이 여러 개니까 이게 좋긴 하지. 근데 가는 방식이 바뀌지가 않으니까 같은 길만 계속 가고. 아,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아, 불편해. 옳지. 쭉쭉쭉쭉쭉. 얘가 어디야 또. 음매매, 음매매. 물이 차오른다? 물이 차올라? 점프 높이가 거슬린다. 후. 아니, 저건 날 수 있는 애가 왜 계속 계속 때랭때랭 거리면서 어디서 계속 떨어지고 있어? 여기가 어디야 또. 아, 큰일 난 거 같은데, 큰일 난 거 같은데. 때랭때랭 하는 게 이게 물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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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차는 소린데, 숨 차는 소린데. 때랭, 때랭. 산소 공급 된 거야? 게이지가 없으니까 모르겠네. 호이? 됐겠지 뭐. 후. 발판 좀 박으면서 해, 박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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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으면서. 조급해하지 마. 어? 왜 이렇게 급해? 판정도 생각보다 발판이 후한 것 같은데 아닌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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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여기서 여기서 지금 몇 번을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그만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어, 어, 살려주세요. 어. 제발. <laughs> 나 죽었다. 후, 박으면서 해. 박으면서, 박으면서. 발판 박으면서. 아, 박으면서. 여기 올라타고, 올라타고. 어, 여기가 어디야 또. 일단 가. 설마 갑자기 또 빠뜨리겠어? 그런 건 없, 어, 어, 어. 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어. 테일즈는 또 어디서 또 죽었어. 이거 뭐야 이건. 아이. 아, 뭐 날려주는 그런 건 줄 알았더만은 가차없이 터져버리네. 나 위로 가고 싶은데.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 올려줘. 발판. 땡땡 거리는데 모르겠고. 세이브 맞지 이거? 아, 쌀벌해 쌀벌해. 밑에서 뭔가 뽀뽀 올라오는데 어쩜 좋을까? 아, 깜짝이야. 어로야? 기로야? 뭐지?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물 쉬고 나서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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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픈 물이었지 참. 아픈 물이었어 참. 어쩔 거야? 쏠 거야? 뭐, 뭐, 뭐. 이제 난 때려도 되고? 테일즈 뭐하냐? 정신 차려.
음, 정신 못 차리는 건 나 혼자로 충분한데. 테일즈가 좀, 어, 어, 어. 옳지, 옳지, 잘한다, 테일즈. 또 들이박아. 네 목숨 많잖아. 난 없어. 아, 이게 공격하고 쿨타임이 좀 있구나. 호호. 샥! 도망가기는 참 편하단 말이야. 지금 보니까 저기 마크가 해골인 줄 알았더만 에그맨 마크였네. 링만 있으면 돼, 링만 있으면. 아, 제발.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이러지, 아. 테일즈 들이박아 좀. 왜 안 박는 거야? 왜 안 박냐고. 야! 이래가지고 어느 잡냐? 네가 잘 좀 들이박아봐. 응? 이 빵. 후. 됐다. 아, 욕심 부리기 잘했네. 마지막은 어떻게 선빵 쳤어? 됐어? 아, 힘든데?